태연은 이십일 MBC 쇼 음악중심에서 자신의 신곡 투 엑스로 임재현의 비의 랩소디와 라이즈의 러브 백십구를 누르고 일 위를 차지했다. 이로써 태연은 출연하지 않아 생방송 투표 점수가 낮았던 것에도 불구하고 음원과 음반 부분에서 오천 점을 기록하여 당당한 일 위를 선보였다. 이는 이전 주에 이어 두 번째로 태연의 투 엑스가 이무진의 에피소드와 임재현의 비의 랩소디를 이기고 일월 둘째 주에도 일 위를 차지한 것이다. 이로써 태연은 믿듣탱으로 불리며 두 주 연속 일 위에 이름을 올리며 자신의 음악적 실력을 입증했다. 이날 음중에는 씨스타 십구, B1A4, 후이, 정세운, YENA, 최예나, ITZY, NMIXX, RIIZE, JD1, OnlyOneOf, OnlyOneOf, CLASS:y, CLASS:y, TRENDZ, TRENDZ, 팔 턴, eight TURN, Geenius, ALL, H, HOURS, ALL(H)HOURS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하여 화려한 무대를 선보였다.